안녕하세요, 강철랭입니다. 오늘 할 게임 바로 카운터스트라이크 2입니다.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내가 같이 들어가 줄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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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내가 너 뒤에 있다. 나만 믿어라. 글로 가게? 알았어. 오케이. 나이스 타이밍. 가자! 김동훈! 동훈아 가자! 동훈아 어디 갔어? 왜 죽었어? 아, 동훈아, 동훈아, 내가 뒤에 있다. 가자. 동훈아. 역시 이게 동양 사람끼리 같이 다녀야지. 예. 일본인, 중국인? 하, 나의 뒤를 맡길 수 없다. 그렇지, 동훈. 동훈아? 동훈아! 잠깐만. 너가 죽으면 어떡해. 아! 여기 사람 있죠? 근데 없어졌습니다. 아, 숨었다. 나 동훈이 있는 줄 알았는데 없어졌어요. 죽었어요. 여기 사람 있어. 조심해. 몇 명이서 쏴야 되는 거야, 쟤 하나 잡는데, 씨. 태영아, 그래. 태영이로 갈아탄다. 태영이 코인으로 갈아탔을게요. 아, 역시 동훈이야. 좋은데. 아, 씨. 태영이로는 안 된다. 태영이로는 만족할 수 없다. 방금 거 진 거? 솔직히 M4를 안 들어서 그래요. M4 있었으면은 쌉 가능인데. 동훈이랑 같이 가야겠다. 동훈아, 형이 지켜줄게. 가, 가. 야, 여기 있잖아! 동훈아, 앞 좀 보고 다녀. flashbang이다, 저거. 앞 좀 보지 말고 다녀. 오, 동훈이 flashbang이 안 당했어요. 여기 사람 있나봐요? 아, 미안, 동훈아. 내가 너 쏜 거 같은데? <laughs> 아, 씨. 이것도 압도적인 패배하겠는데? 다시 파마스로 돌아왔어. M4 같은 명품총 인생이어서 파마스 인생으로 바뀌었어. 너도 나랑 같은 파마스구나. 같이 가보자. 킥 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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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네 권총이잖아. 잃을 것도 없으면서 왜 이렇게 조심조심해. 들어가, 들어가. 여기까지 봤는데 없더라. 태영이 뭐 M4다. 개꿀. 이 카스의 그 영원한 논란. M4 vs AK. 하지만 전 M4 팝니다. 오케이, 가자. 내 뒤에 누구야? 킥? 아, 이 녀석한테 맡겨야 된다. 여기 한 사람 있었죠, 방금? 저 킥을 보내고, 희생자로 보내고, 제가 들어가서 잡읍시다. 들어가, 킥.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킥, 킥, 킥 들어가. 나이스 킥. 안돼, 안돼. 이거 뭐야? 뒤에서 쏜 건가? 뒤에서 쏜 거 같죠 이거? 아닌데? 아, 우리 팀이 쏜 건가 설마? 해체해봐, 해체해봐. 축제다, 축제, 축제. 나이스. 그렇지. 한 판은 이겨야지. 아, 가자, 가자. 무기는 그냥 그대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수류탄 하나만 챙기자. 오케이. 이거 김태형의 M4잖아? 주인이 있는 거였구나, 이게. 오씨, 깜짝이야. 절로 가면 안 되겠다. 동훈아, 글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니? 아, 동훈이 상남자야. 아, 진짜. 씨, 안 따라갈 수가 없네. 동훈아.
동훈아, 섬광탄 날아왔다. 야, 동훈아, 미안하다.
내 에임이 말이 안 된다. <laughs> 이거 뭐야? 왜 한 대도 안 맞아, 이거? 와, 이거 반동. 아씨, 이걸 반동이? 아, 에임은 완벽했어요, 인간적으로. 또 어떻게 그게 한 대도 안 맞을 수가 있지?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 저거, 씨. 동훈아, 오랜만에 한번 같이 할까? 같이 한번 합을 맞춰볼까? 동훈아, 내가 지켜줄게. 오케이, 형이 다 해줬다, 동훈아. 가자. 동훈이 근데 몇 살일까? <laughs> 동훈이 저보다 나이 많을 것 같은데. 괜찮아. 더 잘하는 사람이 더 킬 높은 쪽이 형입니다. 이 게임은. 저 9kill이에요. 동훈이 몇 킬이야? 4kill이네. 제가 형인 걸로 하죠. 동훈이 어디 갔어 근데? 가자. 동훈이 많이 샀네 뭐. 폭탄 설치됐대. 가자. 개 많이 있네 여기. 와. 저 킥이라는 사람이 좀 잘하는 것 같아요. 킥을 따라가 봅시다. 동훈아, 니 혼자 가면 어떡해. 아, 안쓰러워서 같이 가줘야 되나 내가? <laughs> 그래 동훈아, 니 거기 가면 어떡해. 니 거기 가봤자 죽는 거밖에 또 못해. 근데 누구 하나는 여기 지켜야 되지 동훈아. 제가 지키겠습니다. 누구 하나는 여기를 지켜야 되거든요. 원래라면 저격총 들고 있는 애가 지키는 게 좀 국룰이긴 한데, 아씨 망했다.
이거 어디서 지키는 게 약간 국룰이냐면은 여기서 지키는 게 살짝 국룰이긴 합니다. 어이구 어디야. 어이씨, 왜 이렇게 안 올라가죠? 됐다. 여기서 이렇게 지키는 게 좀 국룰이긴 해요. 나이스. 하나 닦고. 이쪽에서도 한 명 올 것 같거든요. 지금 4대2. 거의 웬만하면 저희가 이겼죠. 그리고 여기서 총소리 나는 거 보니까 적은 저기 있고. 한번 가봅시다. 아, 이미 했네. 오케이. 우리 팀 잘한다. 잘하고 있어요. 누구 따라갈까? 킥을 따라가고 싶은데. 킥 어디 갔어? 아, 역시 저기 있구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먼저 가 있구만. 역시 킥. 역시. 아, 킥 믿었는데. 포카가 잡았습니다. 우리 팀 저격총이 하나 지키고 있으면 든든하죠. 저는 다른 데 지킵시다. 잠깐만. 이거 지금 우리 팀이 압도적으로 졌거든요. 그러면은 적들은 네, 신나서 이렇게 달려오겠죠. 어디 보자. 누굴 따라갈까? 이 대세를 따라가죠. 킥. 킥도 있고 포카도 있네. 어이. 저희 팀에서 가장 잘하는 팀 사람 두 명이 여기 있으니까 저는 여기로 갈게요. 라고 하려는 순간 킥이 빠졌죠. 그래, 동훈아 가자. 동훈아, 동훈아, 동훈아 가자. 이렇게 잘한다, 동훈아. 잘 들어간다. 어이, 상남자요 우리 동훈이가. 동훈이가 상남자요. 거침이 없어 아주 그냥. 망설임이 없어 아주 그냥. 오씨. <laughs> 내 폭탄 설치됐네. 아씨, 두 놈이 있을 줄 몰랐다. 매치 포인트. 어차피 매치 포인트인가 다 사죠. 마지막이니까 동훈이랑 같이 가자. 동훈아 어디로 갈 거야? 글로? 가자. 내가 뒤 지켜줄게. 너만 있으면 어디든, 이 더스트 어디든 갈 수 있어. 오, 이번에 왜 이렇게 신중해? 우리 상남자 동훈이가 왜 갑자기 신중해졌어? 그만큼 중요한 판이란 건가? 아, 섬광. 연막이네. 근데 연막 이상하게 던졌죠, 쟤네들? 적한테, 아씨! 적한테 유리하게 연막을 던져가지고. 동훈이가 죽어있다. 아씨, 이거 뭔데? 아, 나쁘지 않았다. 오히려 깔끔한 패배가 더 기분이 좋은 거죠. 자, 이렇게 오늘 카스2 해봤고요. 재밌네요, 오랜만에 하니까. 근데 아, 어려워요. 이게 좀 신경 쓸 게 많아가지고 가끔씩 재미로 할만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